파일코인의 생태계 프로젝트로서 AI 데이터 분산 스토리지 기술을 위해 탄생한 EPIK 프로토콜. 데이터의 수요와 공급의 규모가 지속적으로 급증함에 따라 많은 양들의 무의미한 데이터가 제공되고 이로 인해 스토리지 공급이 낭비되고 있기도 한 상황인데요. EPIK 프로토콜은 데이터를 검증의 절차를 거쳐 스토리지에서 가치 있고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쉽게 말해 EPIK 프로토콜은 파일코인 생태계에 가치 있고 신뢰 가능한 데이터를 제공하여 파일코인의 스토리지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EPK 토큰은 EPIK 프로토콜의 토큰으로서 사용자는 분산된 데이터를 사용하기 위해 EPK 토큰으로 결제를 하고 모든 스토리지 기여자는 노드를 실행함으로써 보상으로 EPK 토큰을 채굴할 수 있게 됩니다. EPIK 프로토콜은 오늘 2021년 8월 15일 정식 mainnet 런칭을 발표했는데요. 파일코인의 혁신으로 분산형 스토리지 생태계가 호황을 누리고 있는 가운데 AI 데이터의 혁신이 될 EPIK 프로토콜 런칭일에 맞추어 노드 실행에 먼저 참여하고 EPK 토큰 채굴을 시작한다면 두둑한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